야, 멋지다. 항공샷으로 넘어갑니다. 여객선 터미널 매표소.
대구 피부과 갔다 온다고.
배 시간은 이렇습니다.
이 시내에서 버스가.
욕지도로 갑니다. 와, 오늘 통영에 무슨 행사 있습니까? 무슨 월요일부터 차들이 이리 많노? 물메기를 저래 말려놨네. 와, 저 옆에 약대구이도 있네. 짜잔. 두 군데를 들렀는데 브레이크 타임. 야, 이 뭐, 뭐가 있나? 고등어. 와, 특대 사이즈 고등어회. 야, 요렇게 해서 먹는 거랍니다. 간장 백삼 호. 우와, 엄청 넓네. 이불. 오늘의 로드는 칠공삼 이안사입니다. 이안사. 이래도 안사? 정말 좋은 로드죠. 제가 호래기 로드로 썼는데 이 원래는 볼락 전갱이용 로드가 엄청나게 가벼워서 정말 가벼운 릴을 달아야 돼요. 그래야지 감도가 더 올라갑니다. 요 로드 일단 세팅하겠습니다. 정말 가이드가 작기 때문에 이 줄 넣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가보는다, 가보는. 일단 쇼크는 일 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 뭐지? 알부시리.
약간 끌어올린다 이거. 근데 라인이 터질 것 같아 한 이게.
야,
어, 잠시만요.
고등이 안 돼.
어, 어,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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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와, 대박, 대박.
컨트롤 맞습니까, 형님? 와, 나이스.
어, 이안사, 이안사.
연사.
영 점 육 호 육들이다.
이거를,
영 점 육 호. 아유.
야, 이거를 대박. 일 점 오 그램 텅스텐 지그의 테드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웜입니다. 자, 캐스팅. 볼락 라인을 하도 안 썼더만은, 와, 툭툭하네요. 와, 감도 미쳤네 이거. 와, 다시 캐스팅. 오, 오늘 낚시 재밌겠는데요. 아, 둥둥둥 한다 바다.
벌써는 이놈이 덕분.
히트. 첫 수는 쏨뱅이. 이 초리 끝이 잘 보이면 좋겠는데 탕 하면서 후두둑 하거든요. 맞죠? 와, 이 건드리는 게 느껴지니까 빨리 채게 되네. 맞다. 히트. 와, 어, 아까 금만데. 아까 금만 형우 왔다, 형우. 히트. 어, 여기는 이거밖에 없는갑다. 나이스. 하하, 이 쏨뱅이들만 계속 나오네. 이. 나이스 히트.
형이다.
어, 전갱이네.
오.
음. 음.
와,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와, 사이즈 뭐고 이거?
우와.
오, 뭐고 이거? 우리가 볼락을 잡을 게 아니고 전갱이를 잡아야 되겠는데? 야, 전갱이 좋다.
일곱, 칠 초.
상충해서 그렇네요.
어, 칠 초 카운트. 얘는 살 진짜 많이 쪘네. 몽실이합니다. 볼락 잡으러 왔는데
<laughs> 어종 변경.
한번 보여줘. 와, 사이즈 좋다. 오, 역수 크다.
예, 이거 사이즈 좋네.
야, 잠깐만 있어 봐봐. 심해하자. 안 되겠다. 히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 걸로 움직여. 이건 조금 작네. 헐. 아, 오늘 가지가지 하네. <laughs> 아, 근데 앞대가리, 앞대가리 그, 그거는 날라갔네.
나 통화도
걔도 이게 어디고. 히트. 야, 이제 아직 하산해도 되겠다. 어?
안 됩니다. 입술에 걸리면 안 된다고.
야, 이게 입술이가.
상악이 후킹돼야 된다고.
상아가 아이가, 이거.
에이, 안 돼.
야, 여기 코, 코 위에 딱 바로 박혔는데.
상악, 상악. 위턱, 위턱. 전갱이 이것도 겁나 잘 나옵니다.
<laughs> 퉁, 퉁, 퉁. 왔어.
오오오오. 이거 나무 깎아.
이게 영상이 찍혔어. 오! 영상이 찍혔을란가 모르겠다. 어, 뭐고, 뭐고.
뭐.
오, 좋아, 좋아.
오른쪽, 오른쪽. 오, 저거다, 저거. 어, 소리 좋다. 나이스.
고등어다, 씨.
네?
고등어.
그만 어쩌지? 그만 심해야 되나?
고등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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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나이스.
이, 삼켜버렸어. 큰 녀석들이 다 없어져 버렸다, 이제. 웜을 바꾸고 있습니다. 히트.
나이스.
이안사. 요래 딱 걸리면 얼마나 좋노? 어, 어, 봐봐.
네? 어떻게 해요? 오,
딱 이렇게. 어, 어.
완벽한데?
이게 있어서 좋지.
그만 어떻게 안 하나? 응?
야, 많이 잡았다. 요거 말고도 쿨러에 저희 심해해 놓은 것도 있고, 그리고 따로 또 있습니다. 방생도 많이 했고 욕지도 좋네요. 로드는 휴스크래프트 칠공삼. 전갱이 회로 오늘 낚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심해가지고 얼음물에 담가놨더만 살이 탱글탱글하네요. 오늘 욕지도 온 기념으로 욕지도 고구마 막걸리 요거 맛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고생했습니다.
짠.
짠!
짠.
짠!
시, 시큼하고.
어? 뭐 이거 시큼하고
그러니까요.
맛없음. 자, 매표를 하고 출발을 합니다. 저희가 타고 왔던 배를 타고 또 나가네요.